샬롬, 180일 성경통독 22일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민수기 21장부터 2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속되는 불평과 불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불평하는 이유의 첫 번째는 늘 먹을 것이 없는 불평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늘 애굽을 동경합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먹을 게 많았는데 지금은 만나만 먹게 되니까 물려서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은혜를 잊게 만듭니다. 지금 처해진 상황이 과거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던 때보다 더 힘들고 어렵다라고 불평하는 것이죠. 이는 곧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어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습니다. 불뱀으로 인해 많은 이들이 죽게 되자 백성들은 모세에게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했고 하나님께 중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보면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민수기에는 모압왕 발락과 선지자 발람에 대한 내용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압왕 발락은 선지자 발람을 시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발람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도리어 이스라엘을 축복합니다. 모압왕 발락은 이스라엘의 재앙을 내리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외부의 위기를 막아주셨습니다. 알고 보면 이 발람 이야기는 이스라엘 역사와는 전혀 무관한 내용입니다. 발람과 발락이 어떤 계획을 세웠고 어떤 일들이 오고 갔는지 이스라엘과 직접적으로 언급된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발락이 어떤 계획을 갖고 있고 발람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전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욱 그 한 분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외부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 주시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내부에서 위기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 일부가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저지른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는 일대 위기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런 위기의 순간 아론의 손자인 제사장 비느하스가 용기 있게 하나님께 호소했지만 이 일로 이스라엘 백성 24,000명이 염병으로 죽어야만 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한 군대 조직 편성과 땅 분배를 위해 출애굽 이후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시행하도록 하셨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를 했던 때는 광야 40년의 시간이 거의 막바지에 있을 때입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와 비교해 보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는 곧 광야 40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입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를 보면 첫 번째 인구조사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가 전쟁을 위해 20세 이상의 남자를 기준으로 정했다면 두 번째 인구조사는 전쟁을 위한 20세 이상의 남자 기준을 포함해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이는 나중에 여호수아서를 보게 될 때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지금까지 보여준 삶의 여정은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40년의 궁중 생활과 40년의 광야 생활, 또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그는 오로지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겠다는 한 가지 소망을 붙잡고 달려왔습니다. 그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이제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호수아를 새 지도자로 세우고 모든 존귀들 여호수아에게 돌림으로써 여호수아 체제로 견고히 바뀌게 됩니다. 모세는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민수기 21장부터 27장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